참가자분들이 좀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참가자분들의 어떤 목 컨디션을 위해서 가수가 자기 노래한다고 막 하다 보면 저분들 목의 성대 컨디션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빨리빨리 끝내고 내려가줘야 되는 상황인 거죠.
네.
그렇다고 할 걸 안 할 수는 없는 거니까 말을 좀 빨리 하는 걸 이해해 주시고, 예. 자, 그러면 이 사이다를 어떻게 부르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먼저 사이다라고 외치고 나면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사이다라고 외치면 이 노래는 끝나는 겁니다. 가사가 사이다밖에 없어요. 진짜입니다. 자, 한번 연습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요렇게 하시면 이 노래 완창하신 겁니다. 예, 물론 이제 3분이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다른 가사가 쭈글쭈글 나옵니다.
끝이에요. 네.
그런 거기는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들 개인 용무 보시거나 화장실 갔다 오시거나 하시고 사이다 나올 때만 냅다 사이다 하시면 된다는 거, 아주 쉬운 노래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어르신들 괜찮겠죠?
그렇죠.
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동구의 정말 멋진 곳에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사이다처럼 뻥 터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불러봅시다. 사이다!